일본인이 처음에 세운 회사를 1950년도에 우리 회장님께서 인수를 해서 이제 회사를 이제 키워왔죠. 목포가 좀 바다하고 접해 있잖아요. 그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해가 떠오르는 보배 보자에다가 바다의 장에 보혜로운 바다 그런 뜻이죠. 소주를 상당히 애호하는 그런 편이었죠, 목포 사람들이. 66년도에 보해에 들어서 시험실로 들어와서 기술계통으로만 해서 32년 만에 보해를 퇴직했습니다. 모든 산전수전을 다 겪은 그런 것이죠. 여기가 우리 보해소주 처음 생산된 본사 원공장입니다. 1500평 정도 될 겁니다. 목포시 대한동 15번지. 요쪽이 이제 사무실 건물인데요. 여기 사무실 건물 지금 안 쓰고 있고, 지금 요 앞에는 전부 지금 거실을 지어서 지금 거실을 내뒀는데, 지금 현재는 얘가 영업소로 쓰고 있고, 예? 얘가 본사입니다. 목포에서 조선내화, 향남사, 보해양조 이 세 회사가 3대 회사가 쌍벽을 이뤘죠. 소주는 75%가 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이 좋아야 이 소주가 좋은데, 물 좋은 곳을 전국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장성이 제일 적합한 물이 있어서 장성으로 이자를 해서 거기서 생산을 한 게, 서로로 하다가 자동화기가 오니까 모든 것이 세척도 자동으로 하고 술 담는 것도 자동으로 하고 막는 것도 자동으로 하니까 전부 좀 신통하게 생각했죠. 제일 처음에는 병이 없이 제일 처음에는 이것으로 해서 소주가 나왔어요. 이것이 20리터 한 말. 그것을 이제 소분해가지고 소분 더 딴 것이다 그래야 갈라서 먹었겠죠. 이제 과실주나 청주나 이런 것들은 비싸니까 못 먹고, 이제 싼 이제 소주를 국민들이 많이 사용하니까 거의 대중주가 돼가지고 국민의 술이 된 것이. 그때 당시에는 이 병이 이렇게 발전을 못했어요. 그렇잖아요. 병소주가 이렇게 발전을 못했어. 노인 나이 드신 분들이 대부분 다 대병을 들으셨어요. 기계는 용량은 좋고 대병 생산이 많으니까 이 배짜리가 저녁 생산의 3교대를 계속 24시간 계속 만들었어요. 소주만 먹는 게 아니라 뭐 인삼주도 담가 먹고 생선도 부드럽게 만들고 여러 가지로 사용했죠, 음식에. 우리나라에는 쌀로는 생산 못했잖아요.
양곡이 부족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구마로 생산했는데 고구마도 부족하니까 이제 보리, 이제 잡곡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주정을 제조하게 됐죠. 보리를 이렇게 쪄가지고 그놈을 누룩을 넣어가지고 그러면 당화시켜서 효모를 넣어서 이제 발효를 시켜서 그 증류한 것이 그때는 그 증류식 소주예요. 그것이 양이 많이 나오니까 그것이 국민수가 됐죠. 68년도에 농사를 하나도 못 해버렸습니다. 한 해가 들어가지고. 그만큼 국민 살기 어려운데 그때 경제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 68년대 저희들이 참 뜻하지 않은 그 식을 재정사정을 해서 부도가 나가고 법정 관리를 해가지고 10년 후에 77년도에 저희 회사를 찾았습니다. 월판 그러니까 판매가 잘 되니까 아주 월 3개대로 8시간씩 8시간씩 24시간을 막 계속 생산했다고요. 그래갖고 막 그래서 판매량이 딸리니까. 그때는 정말 우리 공장 직원들 막 녹았죠. 3년 동안 우리 종업원들 보너스 300% 줬거든요. 그럼 위에 600%를 보너스까지 줬어요.
사카린이 없습니다. 무사카린 보해소주 탄생. 어때? 깨끗한데?
12개 회사의 소주 회사가 있는데 1989년도에 우리 회사가 제일 처음으로 이 소주에 사카린을 첨가하지 않고 소주를 만들었습니다. 소주 자체가 쓴맛이 있어요. 그래서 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감추기 위해서 그 단맛을 내갖고 브랜딩하는 거예요. 감미료 대신 그 사카린을 쓴 것이에요. 그대로 정말 회사가 승승장구해가지고 95% 정도 나갔습니다. 전라남도에서. 다른 소주에 뭐 이거 발버칠 수 없는 그런 소주 공장이 됐어요. 이것이 아주 히트를 친 거예요, 우리가. 술은 깨끗한 술을 먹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물론 막걸리, 탁주, 청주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많이 먹으면 머리가 아팠어요. 그런데 지금 소주는 많이 먹어도 그렇게 머리가 안 아프고 영양가는 없는 대신 인체에 해가 없고 깨끗한 술이라는 것이 늘 강조합니다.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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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풀릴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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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풀릴 거야. 해가 지고 다시 뜨면 좋은 날 올 거야.
그 당시 뭐 한류과장은 생각이 뭐 우리나라에서 인기 좋은 것만 생각했죠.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만든 것인지 점점 점점 이 기술이 발전되니까 그 품질을 좋게 만들어야만이 다 이 제품이 잘 팔린다. 이것은 품질을 모토로 하고 생산을 하는 것이니까 노력한 보람이 있구나, 정말 잘했구나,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참 역사에 우리는 하나의 지나갔지만 우리 보해는 우리나라의 역사에 영원히 빛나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